네. 일단 오늘 또 두 번째 날인데 오늘 함께 해준 우리 미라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감사 인사를 멤버 한 명씩 하면서 개인 인사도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막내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동이 리더 보컬 승희입니다.
예. 네, 다음은 효정 씨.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 효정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영원한 큐피트 유아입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카리스마 래퍼 미미입니다.
야오! 야오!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장발로 돌아온 오마이걸 유민입니다.
와. 오늘 진짜 믿기지 않지만 어제에 이어서 오마이걸 십 주년 기념 콘서트를 함께하고 있는데 와, 진짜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죠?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요.
일단 십 년 동안 함께해준 우리 미라클과 이렇게 멋진 공간에서 콘서트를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멤버들과 크리들 다 축하합니다. 십 주년 축하해요.
축하, 축하, 축하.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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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네, 저희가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지금 이 순간 아니네요, 아직. <laughs> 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일까지 저희가 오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이 시간을 보내왔는데요. 아, 정말 십 년이 정말 짧은 것 같기도 하고 긴 것 같기도 한데 우리 사랑하는 크리분들과 우리 멤버들 너무 잘 버텨줬기 때문에 저희가 십 주년을 맞이하, 맞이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이야.
그래서 그런지 제가 어제 공연에서 너무 눈물을 많이 흘려가지고
어, 그렇지.
어, 거의 분수였어요.
아, 누구야 진짜.